이거 옷 지저분해지니까. 자, 앞치마를 쓰세요.
또 묻으면 어떡해.
이쁘게. 상어. 오케이, 됐어. 오늘은 뭘 만들 거예요?
이번에는 아빠가 내가 만들어봐요.
네. 슬라임 어떤 거 만들 건데요?
비밀. 내가
비밀?
다 만들어 알려줄게.
알았어. 오늘도 뭐, 떡 같은 거 만들 거 아니지? 시루떡? 그게 아니지? 알았어요.
아니.
그럼 뭐 필요한 재료가 뭐야? 이거만 있으면 돼?
네.
이거하고, 이건 뭐야? 리뉴?
미뉴하고, 요건 빵,
얘는 뭐야? 반짝,
펄가루 하고 요거 액티비터.
원펄가루, 액티비터.
요거는 나중에 넣어.
이거는 뭐야? 나중에 줘? 지금 필요 없어? 알았어요.
이렇게 세 가지만 필요해요.
이렇게. 이거는, 이거 필요 없어?
아니, 이것도 필요하지.
다 필요해요.
필요한 거는 빨리 넣어.
근데 그 물풀이 없네? 아이슬라임?
응.
아이슬라임 어디 있어?
아이슬라임 버렸어.
버렸어?
아빠 여기 앉아.
아빠 어디 앉아?
여기.
아빠 여기 앉아?
아빠 다리 아플 수 있으니까.
아빠 그럼 코뿔소에 앉아서 보고 있을게요.
네.
코끼리도 여기 있네요. 네.
코끼리는 제 친구예요.
코끼리 신 거예요?
네.
물풀 따라드려요?
네.
물풀 따라드릴게요.
아, 그리고 그거.
뭐가 좋아? 뭐, 또, 뭐. 오, 카메라. 여기다 찍으라고?
아빠 근데 왜 이거 돌려줘?
이렇게?
응.
모르겠네. 돌려놨네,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찍을까요? 응? 뭐, 물풀 줘?
무포, 무포.
물풀 줄게요. 물풀, 여기 있습니다.
아빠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요. 근데 아빠가 도와준 것 같은데? 얼마큼 넣는 거야, 물풀? 응, 응, 응,
내가 아까 옛날에 멈출 때, 내가 멈춰 이렇게 할 때, 멈춰.
응? 알았어요. 꽉꽉, 꽉꽉! 야, 야!
흘리면.
흘리면 안 돼?
물로 흘리면 이렇게 짤 수도 있잖아.
응. 됐어.
됐어, 그럼.
야, 그만 싸는 거 아니고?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엄마 까줘.
아, 기다려.
아, 엄마라니. 아빠 까줘.
아빠, 엄마, 아빠가 엄마가 엄마가 아빠가 되는 거야?
응.
붙이겠습니다.
됐어.
너, 아빠가 치워야 이거?
이거 하나 조금만 더.
이거 뭐에 자꾸 놓는 거야?
아니, 이거는 걱정하는 거야.
굳게 만드는 거야? 먹으면 돼, 안 돼, 이거?
안 돼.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죽어요.
응? 큰일 나겠는데.
아빠!
왜?
엄마 주세요.
물 드셔도 이렇게 지저분하게 맨날 흘려요, 우리 할머니는. 다 닦았어?
응, 애기니까 그렇지.
누가 애기야?
나, 흘렸다.
형 애기야?
아니, 나 언니야.
언니야?
응.
애기라며 금방.
아니야.
아니야? 그치, 언니니까 이거 만드는 거지?
응.
애기 때는 슬라임 못 만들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투명 슬라임 만드는 거야?
응.
투명 슬라임?
응.
근데 이거 하얀데? 구름 슬라임하고 똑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오빠 왔다. 큰 오빠 왔다. 큰 오빠도 찍어줄까?
아니.
응?
아.
저리 가라 그럴까?
응.
네, 저리 가.
혼내줘.
혼내줘?
응.
큰 오빠 저리 가. 가서 게임이나 해. 그래.
와.
자, 하은아, 이 투명 슬라임이면 다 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더 해야 돼?
응. 요거는 얘 안 묻을 때까지.
어. 안 묻을 때까지?
많이 늘어날 때까지.
쭉쭉 늘어나야 돼?
응. 많이 많이 쭉쭉 늘어나야 돼.
아니? 많이 쭉 늘어나야 돼?
응.
야, 그거 왜 이렇게 많이 넣어? 그냥 부을 거야, 그냥?
이것도.
어? 오, 또 흘린 것 같은데. 깨끗하게, 깨끗하게. 자, 여기다 놓고. 야, 이거 하나 이거 이게. 다 네가 묻히는 거 슬라임, 그지, 이거?
아니야, 이거 은결 오빠 거야. 뭔 소리야.
은결 오빠가 그랬어?
어, 은결이 오빠 거야. 뭔 소리야. 내 거는 핑크색인데.
이거 핑크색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어, 나는 안청 핑크색.
어? 그럼 이거 핑크색 이건가? 이거? 이거 아니야? 핑크색인데?
어, 이런 핑크색이야.
이런 핑크색이야? 이 하은이 거는?
응.
그럼 이건 하은이가 한 거네? 그지?
아니, 여거 물감.
어.
여거도 물감.
아, 그럼 하은이가 한 건 없어?
응.
그럼 다 이거 은결 오빠가 한 거야? 이런 거는?
응.
이런 것들은?
응.
이 하얀 거는 투명한 거는 하은이가 한 거 아니야? 투명한 거?
응.
그지? 이거 하은이 한 거지?
응. 응.
다 됐어?
나는 아직 섞어야 돼. 야, 이제 만져도 됩니다.
다 됐어 이제? 어? 손을 걷어야지, 그치? 아, 이거 손 만진 걸로 코 만지면 안 돼?
이렇게 닦아도 돼.
왜 이렇게 닦아서 묻으면 안 된다고 그래? 얼굴 이렇게 난다.
야, 아직 더 해야 돼요.
야, 더 해야 돼요?
엄마가 더 저으라고 했어.
이 찹쌀떡 같다. 찹쌀떡 오늘은.
아니야, 뭔 소리야.
찹쌀떡 같다고.
아니.
아니야?
아니, 여기 착색도 없어요.
이거 뭐 넣어? 또 그거 넣어?
아니.
<laughs>
아니.
니는 이거 안 넣어? 물 같은 거?
물은 굳게 만든 거지.
이거는, 이건.
손에 만드는 거. 아니, 손에!
어, 이거 아니야?
응.
아니야. 그럼 뭐 없어 또? 그럼 그 앞전에 산 거는?
그거?
수팅제.
포장재 될 거야.
이것도 넣는 거야?
응.
이것도 슬라임 넣을 거야? 지금 넣을 거야?
응. 이거 손으로 치. 이거 다 만든 다음에 하는 거야.
자, 까 까줄게. 이거 딱 까줘.
응. 이거는 이거 다 만들어.
됐다. 야, 이거 근데 손에 바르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응.
봐봐, 봐봐. 손 봐봐.
아빠 나 물티슈. 아, 휴지, 휴지!
봐봐, 손. 진짜 물티슈 닦고 그냥.
휴지!
그거 왜 손 닦고 묻혀?
휴지!
자, 됐습니다.
아니, 그냥 휴지 줘 말고. 아니, 이거도 해.
아니야? 뭐죠? 이거? 이거 또 넣어? 이거 줘?
응.
아, 참, 이거, 야, 아빠 손에 다 묻었어. 아빠 손에 다 묻었어.
내가 할게.
어?
아빠, 그냥 내가 할게.
어? 그래, 그래.
내 소리까.
그 네가 해. 아빠 다 묻으니까. 칠칠 맞게 그냥. 그지, 하은아. 77 하은이. 그래, 손으로 되는 거야? 손으로 하면 돼?
응.
용암손인데? 아니, 용암손이 아니었나?
응, 봐.
용암발, 맞아. 하은이는 발이, 또 코 만졌어, 손에.
그러면은
자, 잘 됐나 보자. 야,
미타가 엄청 녹았어.
여기가 치울까 이제? 이거 그릇은? 응?
아, 왜 이렇게 조그매?
아, 여기 있는 거, 이거 안에 있는 거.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어느 거? 네가 조금 하게 했잖아.
아빠도 많게 해줘.
야, 그럼 이거랑 섞을까? 하은아?
아니?
그때 만들어 놓은 거 이거랑 섞지 마?
아니, 싫어. 아, 나 그럼 나 불편해서 다시 만들 거야.
야, 이거 되게 많이 만들어 놨다. 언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아, 상고잖아.
아, 이거 산 거야?
응.
집에서 만든 게 아니었어? 어쩐지 이쁘더라. 이거 하은이가 만든 거 더 이쁘네.
아빠 물포 더 넣어.
물풀 더 줘? 이거? 이거?
응. 응.
더 줘? 거기다 부으면 돼?
응. 아, 맞다.
아, 야, 그래 잘 됐네. 박풍도 되고.
아, 싫어. 너무 작아.
승질 내는 거야, 아빠한테?
아니?
화내는 거야?
아니?
야, 어디다 부어줘, 물풀?
이게.
여기다 부으면 돼?
응.
안 될 것 같은데.
아빠, 아니, 다시, 다시.
어디다가?
이거는 여기에다가 조금 넣고, 다시 또 만들자.
어. 또?
응, 또 만들어.
이게 다 만든 거야?
아니, 또 만들어. 또 만들어야 돼.
자, 그릇.
하고 또 만들자.
또 만들자.
<laughs> 내가
응. 얼른 됐어.
짜잔.
짜잔.
이제 이거 넣을 거야.
또 이거 놓고 똑같은 거 또 하는 거야?
응.
아, 힘들어. 야, 부어, 부어. 부어버리자. 응? 하나.
잠깐만.
부어버려, 부어버리자.
아빠 휴지 여기 닦고 힘들어.
어디? 어디다 거기?
이거 또 흘리면 어떡하려고. 휴지가 다 휴지 주라고.
자. 휴지.
물티슈 휴지 말고.
아, 이거 뭐 휴지?
응.
자, 휴지.
휴지 휴지.
됐어?
응. 닦아 닦아.
응. 야, 부어, 부어, 부어. 예. 그래, 과감하게 부어버려.
됐어.
됐어? 어, 용암선에 뭐가 묻었네. 그지? 용암선에 뭐 묻었어, 여기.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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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용암선에 묻었다고, 네 손에. 여기 묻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여기 묻었잖아, 여기. 너 손에 묻었다고. 어디?
아빠 제발 빨리.
어디 묻었어? 아이고, 이거 묻었다고 또 됐어?
클리어 슬라임이다. 오, 벌써 다 됐네. 아, 그냥 이렇게 그냥 한쪽으로 부어버릴 거야.
응. 야, 한 통을 부어버린다고, 이거를?
응. 저희들.
근데 다 썼나 보다. 야, 없네, 이제 별로, 이거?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 몇 개를 산 거야? 아, 머리 또 그거 봐. 손에 묻은 손으로 또 머리 만지고 막.
아니.
만졌잖아, 막. 카메라 다 취했어, 너.
아빠 나 머리 긁어.
머리 어디야?
머리 긁어.
안 이렇게? 머리 안 감아서, 아이고, 머리 안 감아서. 안 씻었지? 하나. 목욕 안 했지? 말을 안 하네? <laughs> 오! 힘써라! 힘내! 오, 힘내요, 힘.
아빠 꺼.
뭐? 방구 꼈다. 근데 뭐 투명 슬라임 만들면서 하얀 거 받으면 어떡해? 응?
어.
투명하지 않겠는데?
마이야! 뭐야?
이거 봐봐, 잘 됐나 보게.
아니야.
안 됐어?
이렇게 돼야지.
야, 이거 그만 넣어.
<laughs> 이걸로 하면 되겠다.
뭐, 어느 거?
이걸로.
저는 안 돼. 저는 다른 사람이 끼는 거야. 핸드폰 끼는 게 아니야. 보라, 그렇지. 그래, 그래. 아, 뭐야.
<laughs> 이런 거?
이런 건 어디다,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거, 5개 때까지.
응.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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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저라, 저라. 아, 오빠 보고, 저라. 찹쌀떡 맛이 어때?
아, 잘 섞어.
찹쌀떡 아니야?
응.
이게 어떻게 찹쌀떡하고 똑같은데. 가래떡이지, 가래떡. 아, 이게 뭐야? 오, 지저분해. 오, 지저분해. 오, 지저분해. 이게 뭐야? 근데 이게 뭐야?
어딘가?
어? 어, 너무 지저분해.
어딘가? 어디다?
뭉쳐? 야, 이거, 안 쓸 거지? 깨버릴게.
응, 응.
야, 어떻게.
응, 잘했는데.
어느 게 보자.
섞어, 섞어!
섞어, 섞어? 섞어, 합체. 오, 많다. 그지?
응.
오, 엄청 많아졌다, 이제. 오, 못생긴 얼굴 보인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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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하은이 말고 오빠 말하는 거야, 오빠.
오빠 달려오겠다.
어, 오빠, 못생긴 오빠와.
오빠 달려오겠다, 못생긴.
오빠, 저기 게임하느라고 안 들려. <clears throat> 어?
아, 그거 쓰고 있어서?
아? 어. 그 귀에 뭐 쓰고 있잖아, 헤드셋. 그지?
응.
왔다, 저 오빠. 저 못생긴 오빠 왔다. 못생긴 오빠 뭐 가지러 왔다. 하다, 아니야, 그지?
응. 이거 다 빼야 돼.
뭐 하려고? 만들는 거야? 다 만든 거야? 어. 그래, 또? 맨날 구름 슬라임 만드는 거야? 비 올 때 구름 슬라임 있잖아.
아, 그거, 딱 7.
검은. 떡치? 아니, 그런 인절미 떡 그런 거 말고. 구름 있잖아. 비 올 때 시커하잖아.
응.
그런 거. 아빠 시커한 슬라임 만들어줘.
기대해 좋아?
검은 슬라임.
아빠, 나 손에 묻으면 어떡해.
아빠는 안 맞출 건데. 봐봐. 다 만든 거야?
아니, 어떻게 놔야지.
토핑이야, 이게?
응, 이거 놔줘. 고마워.
이거 뭐, 이거. 이게 뭐야? 복숭아. 이게 뭐 넣는 거야?
나는
아, 나 뭐 넣는 거야?
별 안에.
뭐 몇 개 안 넣는데? 별 아니야?
응.
아, 그거 넣는 거구나. 구슬 같은 거.
알.
달. 달 어딨어?
요거는 다 빼고.
달. 달. 몇 개 넣는 거야, 달? 달을 안 넣을 거야?
응. 슈. 슈.
다 넣을 거야?
식거 새끼.
됐어? 섞어, 섞어? 그러면 이
<laughs> 엄마 참.
엄마 찬스. <clears throat> 어디 있어, 그거 구슬은?
저거야.
오. 그거 뭐야? 보여줘봐, 이렇게.
알림.
아우, 스누피. 스누피다. 이건 뭐야? 어? 이거 크리스마스 그거 아니야?
알림.
알림!
응.
종! 방해하고 있어. 그지? 그건 뭐야, 이름이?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 그거야? 헉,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응.
그거 이파리네. 그지? 반짝이 이파리네.
응.
됐어?
아, 맞다, 이거.
뭐?
아빠가 넣어줘, 아빠 찬스. 이번에 아빠 찬스.
아빠 찬스? 아, 아빠 이게 뭐 묻었어, 손에. 이거 어떡하지? 어, 끈적, 끈적. 아빠 넣어주겠습니다.
떨려. 떨려. <laughs> 엄마 찬스.
엄마, 자, 봐보자. 보여줘봐. 이쁜가 보게.
짜자란.
짜잔. 뭐가 있나? 고춧가루가 하나씩 묻어있는 것 같은데? 오, 하나. 오, 바쁘다. 고춧가루 아니야? 근데 고춧가루? 봐봐. 봐봐. 이하은, 봐봐, 봐봐, 봐봐.
아, 예쁘잖아. 이거 너무 진짜 예뻐.
어이구. 야, 뭐가 이쁘다. 고춧가루 같은데.
이건 잠깐 빨고요.
아, 빼는 거야? 그것도 뭐야? 아, 그 무슨 설탕가루 같은 거다, 그지? 오리인가? 오리 아니야?
응.
오리 아니야?
응.
아, 그지? 하나 이거. 안 이뻐?
알았어.
예뻐. 오!
대박 버프.
뽕! 숟가락을 해자. 손에 묻으니까. 아, 숟가락 뽕 터뜨려자, 아빠가.
아빠한테 자.
다 됐어?
아이스크림 만들어주세요.
응. 오, 진짜 예쁘다.
오, 야, 이거 근데 호떡이다, 호떡.
아, 애플.
호떡 같아.
애플 구름 슬라임이지. 애플 구름 슬라임.
예쁜 그런 사람이야? 호떡 아니야?
응. 아, 이제 반짝이 가루.
반짝거리는 거야, 이제?
응.
야, 야, 반짝 너무 붙으면 안 돼. 아빠 해줄게.
됐다.
이거 뭐야, 이거 조금 넣는 거야?
응.
야, 티도 안 나, 티도 안 나. 어?
응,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아빠 진짜, 엄마 진짜 예쁘지?
대박.
보자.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요.
야,
컵 주세요, 컵!
네. 네.
하은이보다 더 이쁘다. 그지 않아?
응.
슬라임이 하은이보다 더 이뻐.
응.
응.
근데 예쁜 구름 슬라임.
응. 야, 하나 이렇게 막 다다다다닥 안 돼도 돼?
<laughs> 아이스크림 만들어줄게요.
몇 개 받는 거야?
또 떨어져. 짠. 방구. 방구 짱스.
어? 뭐가 날아갔어.
<laughs> 댓글.
땅 날아갔어. 그지?
아, 그거야, 그거.
뭐.
토핑.
토핑?
응.
뭐 만드는 거야?
그래.
아이스크림?
응.
먹어도 되는 거야? 오, 잘 만들고 있는 거야, 아이스크림?
네.
네.
근데 조그맣게 없어요.
조금밖에 없어요? 아빠는 노란색, 아니, 바나나 맛 아이스크림 주세요.
네. 근데 오렌지 맛 있는데.
오렌지 맛? 오렌지 맛으로 주세요.
이만큼.
봐봐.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너무 적은데요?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조금만 주세요.
이거는 안 필요해요.
이거는 어느 거?
아빠 거. 아, 아빠 거, 아빠 거, 아빠 거.
이거 아빠 거야?
응. 엄마는 작은, 엄마는 조금 크니까.
야, 엄마는 어느 거? 야, 먹어도 돼?
응.
이거 떠서 먹는 거야, 이렇게?
냠냠냠. 응.
이거 떠서 먹는 거야?
응.
어? 넘어졌어.
그러니까 제가 말해줄게요.
어, 넘어졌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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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음.